안녕하세요. 송파 참병원에 계신 환우분들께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교회에서 공동예배를 드리지 못하여 저희들도 죄송하며 또 우리 많은 환우분들께서 영적으로 많이 힘이 드신 줄 압니다. 이제 이십일 년 새해를 시작하여 환우분들 지난해보다 더욱 건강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편 이 장 십이 절 후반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다 하였습니다. 환우 여러분, 우리 현실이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 마음을 두시고 간절히 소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환우분들을 위하여 원목실에서는 성함을 호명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병상에 계시는 환우분들 힘내시고 올해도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송파 참병원 교회에서 올립니다.